오늘 오전에 있었던 갑작스런 비트코인 급락세로 인해서 1시간 만에 무려 3,800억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이 단 1시간 만에 청산이 이루어졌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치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그만큼 코인 시장이 상승할 것으로 롱 포지션을 걸었던 투자자들이 많았던 것으로 보이고, 천문학적인 금액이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아예 증발이 되어버리면서 상당히 많은 선물 투자자들의 투자금이 방에 청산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저희가 채널 통해서 항상 뭐라고 말씀드렸죠? 선물 투자 절대 하지 마세요. 이게 10번 중에 9번 수익이 나도 한 번의 실수로 인해 가지고 투자금 전액이 날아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절대로 선물 투자하지 마셔라 누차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처럼 이렇게 변동성이 높은 시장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흐름이 연출이 되면서 쉽게 투자금에 대한 전액을 날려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로서 비중 조절 원칙 매매로만 접근하셔라. 저희가 매번 영상 통해서 강조드리고 있는 내용이고요. 특히나 메이저 코인 포함해가지고 개별 알트코인들까지 오늘 오전에 있었던 강력한 하락장이 나오기 전부터 사실상 이렇게 횡보 구간에 기본적인 종목들에 대한 정리가 있었고 현금 비중을 미리 챙겨 놓으셔라. 저희가 미리미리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어떻게 이렇게 현금 비중을 미리 챙겨 놓을 수가 있었냐, 어떻게 코인 시장이 이렇게 미리 하락할 것을 예상을 할 수가 있었는지에 대한 질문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해당 부분들에 대한 저희 채널 차원의 노하우에 대해서 기본적인 핵심과 엑기스 위주로만 설명을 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첫 번째, 선물 투자 절대 하지 마셔라. 해당 내용에 대해서 먼저 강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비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주변에요, 나에게 담배를 펴보라 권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과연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요, 당당하게 귀싸대기를 때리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담배 같은 경우는 섣부르게 끊기도 어렵고 건강도 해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내가 하는 것도 아니고 남에게 권유를 해가지고 남이 담배를 피게 한다? 그것만큼 좋지 않은 행동이 없겠죠. 선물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주변에 누군가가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선물 투자를 하셔라라고 권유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당당하게 귀싸대기를 때려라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시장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그렇게 선물 투자하지 마셔라 말씀을 드렸는데도 저희 채널 쪽으로 문의 주시는 구독자분 살펴보면은 선물 투자하다가 청산당했어요. 전재산 날렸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소 잃고 나서 외양간을 고친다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오랜 기간 동안 투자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요, 일단 첫 번째가 선물 투자 같은 고위험 리스크에 대해서 절대로 부담하지 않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절대로 선물 투자 하지 마시고 선물 투자를 권유하는 사람이 있다면 귀싸대기를 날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채널 차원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노하우는 아주 단순합니다. 기본적으로 선물 투자하지 않으면서 업비트 위주로 비중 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접근하셔라. 그리고 상승장에선 공격적으로 투자하시고 하락장에선 방어적으로 투자하셔라. 특히나 최근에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꾸준히 말씀을 드렸지만 단기적으로 3,500만원 라인에서 1,000만원 라인까지 비트코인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조정 줄 때다. 그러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매도 타점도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하락장에 대해서 미리 예상이 됐었기 때문에 이 채널 차원에서 운영 중에 있는 정보 커뮤니티 방에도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에 대한 보유 종목 숫자를 꾸준히 줄여올 수가 있었고, 실제로 오늘 오전 단기 급락이 있기 전부터 종목 숫자를 확연히 줄이면서 현금 비중을 미리미리 확보를 해뒀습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전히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추세적 우상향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2024년 대세 폭등장이 시작이 될 텐데, 여기서 중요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면 미꾸라지, 능구렁이처럼 투자를 할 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상승했을 때는 사고 팔고 수익 실현하시면서 하락할 때는 미리 매도 통해서 현금 비중 미리 확보했다가 단기적으로 눌림목 받고 재차 반등 줄 때 이때 다시 공격적인 투자가 이루어지면 되는 거고요. 이런 기본적인 타점들에 대해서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앞으로의 기본적인 예상 시나리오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려보면은 비트코인 기준으로 단기 하락세 이후에 분명히 단기적인 횡보 구간이 있을 겁니다. 해당 횡보 구간에서 분명히 알트코인들이 상승 랠리를 펼칠 거예요. 한마디로 반등 랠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때가 바로 추가적인 매수 타점이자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본격적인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고, 해당 타점이 오는 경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면 되는 거예요. 특히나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여러가지 12월 12일 CPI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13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생산자 물가지수 PPI 지수가 발표가 될 예정이고, 12월 14일은 FOMC 금리 결정까지도 있습니다. 여러가지 투자 시장의 변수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앞두고 투자 시장 단기적으로 물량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쪽에서 미리미리 수익 실현을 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급락이 나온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해당 거시경제상의 중요한 지표들, 이슈들 발표가 끝나는 대로 다시 한번 단기적인 방향을 결정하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기본적인 반등 타점에 대해서 이번 주 말 정도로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넉넉하게 현금 비중 보유하셨다가 다시 한번 추가 매수 타점 오게 되는 경우 신규 종목에 대한 단타를 통해서 수익 내고 나오시면 된다는 겁니다. 특히나 저희가 최근 영상 통해서 계속해서 수익 실현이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1순위고, 지겹도록 원칙 매매 그리고 팔아야 내 것이다라는 여러 가지 투자 노하우를 강조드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모든 투자 시장은요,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서 지속적으로 상승만 한다? 이럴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조정장 그리고 단기 하락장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최근 지난 10일 동안 영상 꾸준히 시청하셨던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오늘처럼 단기 하락장이 온다라고 하더라도 크게 타격 보신 분들 없으실 거예요. 저희가 이런 부분들 미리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반드시 수익이 나오는 경우에는 표가를 미리 설정해서 매도가 들어가시고, 이렇게 나온 수익을 다른 계좌로서 빼놓거나 아니면 장기 투자로서 비트코인을 그냥 차라리 매수를 하셔라. 그럼 결과적으로 봤을 때 수익 나온 것을 내 계좌로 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정장이 왔을 때 활용하시면 되는 거고, 장기 투자를 계획하신 분들은 비트코인 매수가 들어가셨다라고 했을 때 조정장이 나와도 큰 타격 자체가 없으실 거고요. 심지어 해당 비트코인을 매수하신 금액 같은 경우는 원칙 매매로서 수익 실현한 자금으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더더욱 심리적인 타격은 없으실 겁니다. 특히나 저희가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불과 일주일 전에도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죠. 지금 보시는 거는 저희 채널 일주일 전 영상이고요. 재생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이 나오는 시절이었습니다. 만약에 2018년, 2021년도에 코인 투자로서 수익을 못 내셨다라거나 지난 2021년 코로나 시절 당시 주식으로서 수익을 못 낸 사람이 오히려 매매 방법이 틀렸을 정도로 정말로 수익 보기 쉬웠던 불장 시절이었어요. 이렇게 이번 영상 통해서 과거를 빗대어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는 그때 시절에 투자했던 수익이 잘 나와가지고 그게 내 실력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투자를 잘하려면요, 이런 보합권 시장 그리고 하락장 시장에서도 대응이라는 거를 잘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아무리 상승장이라고 해도 모든 차트가 위로만 올라가거나 아니면 하락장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365일 24시간 계속 하락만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특히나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최근에도 있었던 단기 조정이 나왔을 때 항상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단기적인 바닥을 파악할 수 있는 지식을 지속적으로 습득하면서 이런 경험들을 무기 삼아서 가장 효율적인 대응 전략을 구사할 줄 아셔야 되는데요. 한마디로 무지성 장기 투자, 그냥 보유하고 있으면 절대로 투자 시장에서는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단순하게 2018년도, 2021년도만 놓고 설명을 드려봤을 때 그 당시에는 말도 안 되는 저금리 시절이었어요. 그리고 코인 투자라는 새로운 투자가 생겨나면서 인구가 100명이라고 했을 때 10명만 투자를 하던 시장에 10명이라는 신규 투자자가 계속 유입이 되다 보니까 신규 매수세 늘어나고, 그리고 저금리 영끌족들 신규 매수세가 말도 안 되는 영향으로 시장이 기하급수적인 폭등이 나왔던 겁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그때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드려도 한 귀로 듣고 그냥 한 귀로 흘려버리신 분들, 그리고 정말 심도 있게 깊게 들으셨던 분들, 분명히 지금 시장에서는 분명하게 확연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간단하게 정보방에서 안내드린 상황만 놓고 봐도 내용은 정말 쉬워지는데요. 지난 12월 9일 토요일 주말 같은 경우는 최근 기본적인 시장 추세에 있어서 주말에도 거래량이 많이 늘어났었고, 이렇게 특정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단기 움직임이 잘 나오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주말 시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단기간에 매수세가 강력해진 코인 타점 위주로 수익을 쌓아 나갔습니다. 적으로 오전에 이오스에 대한 매수 타점과 동시에 매도가 목표가를 미리 걸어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오후에 수익 도달하면서 목표가 실현이 나왔고 흐름이 계속 좋다고 판단되면서 지속적으로 매수 타점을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항상 1순위는 매도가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매도를 못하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토요일날 오전에 진입했던 이오스에 대해서 그 다음날 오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전량 매도 수익 사인 정확하게 공지드렸고요. 다음에 매수가 들어갔던 스팀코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인 매수나 목표가 걸어드리면서 일 오전에 바로 수익 실현까지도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 볼 거 다 보고 나서 여기서부터가 가장 큰 핵심인데요. 실제로 확대를 시켜보면은 우리가 주말 오후 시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던 중에 여러가지 안 좋은 이슈 내용들 포함해가지고 시장에 단기적인 하락이 오겠구나 미리 파악한 이후에 정리할 코인들에 대해서 미리미리 공지를 드렸다는 겁니다. 플레이뎁 같은 경우는 3%로서 전량 익절을 했고, 하이파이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3%로서 전량 손절을 때리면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수익 볼 때는 수익 실현을 쌓아놓고 빼야 될 때는 미리미리 빼면서 현금 비중에 대해서 챙겨놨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약손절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지난 토요일, 일요일 총 4종목에서 18%가량의 수익을 냈고 나머지 3%는 한 종목 익절, 그리고 나머지 3%는 한 종목 손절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늘어난 예수금에 대해서 따로 빼놓으시거나 현금 비중에 대해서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남들 곡소리 나올 때 나 혼자서 웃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저희가 실제로 도움을 드렸던 내용을 바탕으로서 현금 비중을 보유해야 되는 이유, 왜 현재 시점에서 현금 비중을 확보를 했고 추세를 왜 지켜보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정확히 월요일 시장에서 거시경제 지표 발표 같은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한 템포 쉬는 구간에 맞춰서 현금화 비중을 늘려나가는 포트폴리오 전략을 미리미리 대응 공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스스로 짤 줄 아셔야 되는 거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일요일부터 미리 예상했고 미리 대응했고 저희가 말씀드렸던 그대로 월요일 오전 11시 이후부터 갑작스럽게 조정 하락장이 나왔고요. 해당 하락장에 대해서 긴급 시장 브리핑으로서 대응 공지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 제가 영상 촬영하면서 매번 지겹도록 원칙 매매 단기 하락장 오니까 꼭 수익 실현하시고 현금 비중이 중요하다, 이거 제가 시간이 남고 여유가 돼서 똑같은 말 강조 드리는 게 아니라요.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 내용이 모든 투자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상승만 나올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정말로 내가 투자를 잘하는 분들이라면 상승장일 때는 조정장이나 단기 하락장에 대해서 미리 준비가 들어가셔야 되는 거고, 이렇게 코인 투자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에서도 내가 모르는 거는 반드시 배우셔야 됩니다. 배우는 것조차도 어려우시면요, 그냥 잘하는 사람을 따라가시면 되는 겁니다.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나의 실력은 늘어나게 되어 있는 거고, 단순하게 업비트로서 현물 매매만 하셔도 충분히 수익 보는 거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여기서 만약에 나는 업비트로만 하는데 수익이 안 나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은 매번 불나방처럼 뛰어들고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하필은 내가 매수할 때가 고점이고 투자금 몰빵으로 들어갔다가 물타기 대응도 못하고 이러면 당연히 스트레스만 받고 절대로 수익이 나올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예를 들어서 1에서 2% 하락하면요, 나머지 개별 alt들은 5에서 10% 정도 하락 추세를 그려줍니다. 만약에 예시를 들어서 내가 1,000원에 어떤 코인을 매수를 했다라고 했을 때 해당 코인이 1,100원까지 3일에 걸쳐서 10% 상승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본다면은 여기서 순간 하락장으로 1시간 만에 10%가 하락하면은 결국에는 내가 매수했던 금액으로 되돌아오죠. 그럼 만약에 1,100원에 마이너스 10%면은 1,000원이 아니라 990원으로서 내가 매수했던 금액보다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무조건적으로 코인 투자로서 오래 살아남기 위해서는 단기적인 조정장, 하락장에서 나의 투자금, 나의 소중한 돈을 지킬 줄 아셔야 됩니다. 투자금을 지키기 위해서는 미리 준비와 대비가 들어갈 줄 아시는 분들만이 끝까지 살아남을 수밖에 없고, 저희가 정보방 통해서도 안내를 드렸지만 이런 시장에서 현금 비중 보유 중이고 오히려 현금 비중을 늘렸기 때문에 바닥 라인 구간에서 새롭게 진입 들어가면서 오히려 공격적인 매수를 준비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도 한 번 더 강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를 잘하는 게 코인 투자를 잘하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적으로 매도를 잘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시고 조정장이나 단기적인 하락장에 있어서도 미리미리 대응을 할 줄 아시는 사람이 코인 투자를 잘하신다. 항상 명심해 주시기 바라고요. 코인 투자에 있어서 양옆 그리고 뒤를 볼 줄 모르고 앞만 보고 가는 사람들은 이게 내 앞에 절벽이 있는지 내가 가고 있는 길이 어떤 길인지 파악도 못하고 떨어지고 나서야 그때 돼서 후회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생각보다 투자 시장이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서 흘러가지가 않아요. 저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절대로 투자하시면서 소 잃고 외양간 고쳐봐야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투자 시장은요, 강한 사람이 살아남는 게 아니라 조금씩 수익을 쌓아나가면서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이 결국에는 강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도 전문적으로 상승장, 하락장과 관련해 가지고 미리 현금 비중을 확보를 해둔다든지 여러 가지 종목에 대한 매수나 매도 타점을 드린다든지 이런 것들 실시간으로서 대응 공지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속보나 호재성 이슈들과 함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눌러주시고 정보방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PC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PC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